안녕하십니까. HY 이공계 편입학원 오재현 원장입니다. 이천이십삼 동국대 서울과기대 편입 최종 합격한 학생의 후기입니다. 과기대 수학 이십 문제를 백 분 안에 풀어야 합니다. 시간이 넉넉한 편이지만 이 번 선지에 오 번 답이 없음이 추가되어 처음에 문제지를 받고 많이 혼란스러웠습니다. 풀 수 있는 것은 빨리 풀고 나머지 시간을 검토에 할애를 했고 답이 없음이 나온 문항 위주로 꼼꼼히 확인했습니다. 그 결과 토익이 높지 않음에도 일 차 합격을 할 수 있었고 면접은 오재현 원장님이 무료로 제공해 주신 면접 자료를 보면서 공부했더니 최초 합을 할 수 있었습니다. 과기대 면접은 세 명이 함께 면접을 보는 형식으로 진행되었는데 저를 포함해서 같이 면접 보신 분들이 모두 공대 동일 계열이었습니다. 들어가기 전 각자 문제를 뽑아 대답하는 형식이었고 인성 질문은 한 개도 없이 모두 전공 질문이었습니다. 과기대 면접 준비하시는 하실 분들은 전공 위주로 준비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동국대 영어 이십 문제, 수학 이십 문제를 구십 분 안으로 풀어야 합니다. 영어와 수학을 같이 보는 학교는 영어, 수학의 시간 배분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수시로 시간 체크를 하며 영어, 수학에 반반 투자를 했고 남는 시간에는 검토를 했습니다. 문제의 난이도는 평이하다고 느꼈고 일 차 합격을 할 수 있었습니다. 동국대는 이 차에서 전적대학교 성적을 삼십 퍼센트 반영합니다. 전적대 백분위가 구십칠 점 삼칠이었기에 크게 감점되는 상황, 사항 없이 최종 합격까지 갈 수 있었습니다. 동국대를 목표로 하시는 편입 준비생 분들은 학점 관리를 잘 해놓으시길 추천드립니다. 일월 말 정도에 학원 상담을 받았고 이월 시작반에 들어가서 공부를 했습니다. 공대 편입을 목표로 했었기에 수학을 전문적으로 하는 학원을 찾다가 소수정예 원장님 직강이라는 것이 마음에 들어 HY 이공계 편입학원에 등록하였습니다. 각 과목, 과목별로 개념편, 실력편, 파이널 순으로 교재가 무료 제공되었으며 학원 종강 후 시험을 보러 다닐 때 학교별 예상 문제까지 피디에프 파일로 만들어 주셔서 각 학교 기출 스타일에 맞게 공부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토익 같은 경우 저는 제대로 준비하지 못해 조금 낮은 편이었는데 이과의 경우 칠백에서 팔백 정도 만들어 놓으면 토익을 보는 학교에는 큰 불이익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인문계열 편입 경쟁률입니다. 인문계열은 백 대 일 내외입니다. 한양대 이공계열 편입 경쟁률입니다. 십 대 일 내외입니다. 최근 의대, 치대, 한의대 진학을 위해서 자퇴하는 상위권 공대생 숫자가 증가함에 따라 이공계 편입 기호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HY 이공계 편입학원 오재현 원장 약력입니다. 편입수학 강의 경력 십 년 이상, 한양공대 편입 합격 경험을 바탕으로 학생들을 정확하고 올바른 길로 인도하고 있습니다. 편입수학을 가르치는 학원은 많지만 편입수학 강의 경력 십 년 이상, 상위권 공대 합격 경험을 보유한 강사는 극소수입니다. 철저한 소수정예 학습관리를 제공합니다. 정규반 기준 스무 명에서 스물다섯 명 내외, 클리닉 수업 한 클래스 아홉 명 내외 수업을 진행합니다. 이공계 편입, 편입수학 비중이 매우 높습니다. 편입수학 한 과목으로 선발하는 학교는 서울시립대, 이대, 중대, 숙대, 국민, 세종, 가천이며 편입수학 구십 퍼센트, 토익 십 퍼센트로 선발하는 학교는 경희대입니다. 편입수학 육십 퍼센트, 편입영어 사십 퍼센트로 선발하는 학교는 한양대, 건국대, 동국대입니다. 이처럼 이공계 편입은 편입수학 비중이 매우 높기 때문에 편입수학 위주의 이공계 전문 편입학원을 선택하는 것이 합격에 유리합니다. 이월 이십칠일 개강입니다. 한양공대 편입 합격 출신 편입수학 강의 십 년 이상의 오재현 원장이 직강하며 철저한 소수정예 맞춤형 수업을 제공합니다. 정규 수업 한 클래스 스무 명에서 스물다섯 명 내외, 클리닉과의 두 명에서 세 명 내외, 소수정예 클리닉 수업 아홉 명 내외의 수업이 진행됩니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